생각보다 높다.
평균 공대생.
아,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laughs>
폰케이스 어때요?
이거 어디서 샀어요?
가성비짱. 쿠팡에서 25,000원 주고 샀습니다.
꽤 비싼데?
가죽, 수제 가죽입니다. 수제 가죽. 만져보시죠, 만져.
근데 여기 턱걸이도 있고 샌드백도 있고 웬만한 기구들, 고릴라도 있어. 산스장인데 마음에 드는 기구, 어깨 머신. 이 쿠션이 거의 PC방 쿠션, PC방 쿠션. 한번 해볼래요? 맛있어?
옷이.
무게는 두 개밖에 안 돼.
すごい. 근데 진짜 좋아.
어르신, 저 어깨하게 한 번만 나와주실 수 있어요?
뭐?
저 어깨 한 번만 해도 돼요?
해.
훌라후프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1단계 제자리, 2단계 걷기. 산스장 왔으니까 턱걸이 한번 해야지.
어르신들한테 몸평 부탁하겠다고 펌핑하는 사람입니다.
팔 펌핑 한번.
근데 가슴이 너무 많이 나왔다.
내가 허리 없대 내 29, 30.
왜 주먹이 아예 안 돌아간다 이게.
아, 누님 그러면서 40을 채우시.
아니, 딱 잡지는 않는다 이 박.
아, 꽉 잡아도 돼요. 꽉 잡아도 돼요.
꽉 잡아봐.
돌멩이.
뭘.
아니, 우리도 근육이 있을 때 있었잖아.
우리는 뭐 있어도 참.
지금보다 훨 낫지.
왜 낫기는?
근데 얘가 땡땡하다.
저 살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네, 얘는
크기는 큰데.
100kg, 100kg.
그래 안 만져보세요.
훨씬 사이즈가 크고.
돌멩이
여기 완전.
이거 뭐고 허벅지보다 더 크다. <laughs> 허벅지보다 더 크다, 야 봐라.
저도 한번.
젊으면 와.
우와, 장난 아니다.
이거 더 야무다. 돌멩이 돌멩이.
아이고, 애기다, 애기.
와, 아니 근데 이두가 진짜 좋으신.
이거는 애기, 애기다. 애기.
애기다, 애기.
이거 좋은데 젊음이 있으니까
오, 진짜 진짜 큰데?
근데도 오, 삼두는 좋다,
와.
자,
삼두는.
와, 이두가.
요.
오, 근육이.
70 넘었어요.
요?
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0 넘었어요.
둘.
원래 운동을 그러면?
아니,
진짜 여기 와갖고.
지금 여기 와서.
대단한 거지.
여기 와갖고.
자,
아니, 활동이 많이 있는 게 좋은 거가.
그것도 좋아했지.
아, 여기는 코치님이 영 많이 나왔고. 아이고야, 이거 완전 돌멩이, 돌멩이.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말랑하다.
<laughs> 지금 살 빼오겠습니다.
땡땡한데. 땡땡해, 땡땡, 땡땡한데. 여기 비하면 그렇다, 여기다.
차 혼자
진짜 땡땡한데,
저희겠습니다.
형님 봐라요.
와.
자리 잡아가잖아, 이렇게.
이거는 완전 삼각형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돼가지고 딱 잡으면 이렇게 탁
운동 진짜 오래 했어요.
이거.
잡아야 된다, 이렇게. 그래.
매일 운동하는 거야.
근데 왜냐면 얼굴이 적고, 어? 이게 일하기 더 날씬하다 이거.
야, 야.
어?
소리 말해.
이게 뭐냐면
야. 기름 칠하면 막 그지? 그렇게 했단 말이야.